안녕하세요, 겜생이 여러분, 겜생돋보기입니다. 오늘은 롤링데드 윤회의 업과 초고난도를 가겠습니다. 등장하는 적은 다음과 같고, 여기를 클리어하시게 되면 나중에 크리 캐릭터로 유용한 치어리더 냥코를 30% 확률로 얻으실 수 있어요. 자, 그럼 싸우러 가봅시다. 추천 캐릭터로는 풀베기와 빨래봉을 초강력 추천드립니다. 풀베기는 좀비를 멈추는 능력과 좀비 킬러가 있고, 빨래봉은 좀비를 느리게 하는 능력과 좀비 킬러가 있어요. 그 외에도 좀비 킬러가 있는 마스터 등도 같이 가져가 주시면 좀비 킬러가 상당히 잘 터질 거예요. 성 앞에 왔을 때 유닛을 다 뽑아주시면 되고, 오늘의 보스는 좀비 사이클론입니다. 스펙은 다음과 같고 속성은 좀비뿐이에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좀비 킬로 죽이지 않는 이상 무한으로 부활합니다. 그것도 체력 100%로 말이죠. 자, 지금 보시면 빨래봉의 느리게 하기와 풀베기의 정지로 이번 사이클론 공략은 끝나게 됩니다. 참고로 좀비들은 땅으로 파고드는 burrow를 하기 때문에 천사포를 가져오시면 타이밍 맞게 다시 꺼낼 수 있으니 천사포를 가져와 주세요. 공략 끝! 물론 삼진이 아니더라도 공략이 가능한데 난이도가 살짝 올라간다는 점 참고하세요. 나머지는 풀베기와 빨래봉이 쌓이면 이번 스테이지는 아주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사이클론을 보시게 되실 겁니다. 이렇게 싸우다가 좀비킬이 터지면 성불을 해주시면 되겠어요. 참고로 좀비킬이 안 터지면 4초 뒤에 체력도 100%로 부활하니까 나머지는 생략할게요. 초반에 캐릭터 준비 안 된 상태에서 싸우지 마시고 잘 준비해서 쉽게 깨시길 응원드릴게요. 그럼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. 오늘은 GG님의 팬아트 제목 100만 갈 거니까. <laughs> 와, 냥코에게 업혀서 100만을 향해 달려가는 돋보기군요. 아직 노력해야 할 부분이 많지만 100만을 향해 가자! 뚜뚱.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. 우!